방울뱀에서 배가 나와서 제가 살았나요?
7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.
죽었죠. 그러면은 안 나오는 이만 못한 거예요.
준비되셨나요?
사람을 기대하게 한 다음에 절망에 빠뜨리잖아. 그게 제일 나쁜 거예요.
날 청소해버리겠어.
나왔으면은 끝까지 가야 돼.
물 한 잔 마실래?
아닌데, 아닌데?
소질이 있으시군요.
영능 손실 못 참지. 야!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까비. 제기랄. 아, 이거 변수인데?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그러면 이게 영능 쓸 하수인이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
산발 맛없긴 했다 진짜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살짝 내 운영이 좀 아쉬웠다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아, 그러네. 아, 그것도 맞네. 그러네. 본체에다 똑똑하구나 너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근데 벤이 이렇게 되니까 후크가 너무 사기다. 정령이랑 해적이랑 멀록이랑 야수랑 가시멧돼지가 일성이 그냥 다 사기예요. 야수, 길고양이, 정령, 리롤 판단에 멀록 토큰, 루피 둘 다 혈석. 이게 그냥 너무 좋아. 이 벤이 이게 최고다. 어마어마하네. 그러게요. 이득을 계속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타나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날 청소해버리겠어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이거 살게요.
하수인
아, 네, 6발은 무조건이고 이번 라운드에 그냥 파티를 황금을 만들어서 핸드에 가지고 있을까 아니면 그냥 판단회를 살까 생각했는데 저렇게 해도 어차피 다음 턴에 살 수 있으니까 진짜 풀픽인 게 레전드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뭐야 저건 또.
물 한 잔 마실래?
날 청소해버리겠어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운명과 행운.
오,
복수해다오.
그런 폭풍 있으면 집을지도? 뭐야, 승부할 수 있겠는데 이거? 야, 시원하다. 내가 이겼다 임마. 노노유 깡. <laughs> 노노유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노노유 노노 노노 노노. 엘리자 세가지고. 오, 그래도 천보하수인이 야무치게 나와있네. 산타 못 쳐가지고 이건 졌다. 산타 쳐서 이것도 먹었어야 되는데. 어? 야, <laughs> 무승부다. 또 이길 뻔했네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어머나, 또 이길 뻔했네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뭐 다양하게 주시네. 이거 뭐야 이건 또. 뭐야, 리분데어 샀어야 됐다고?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물 한 잔 마실래?
네, 여기까지 좀 버텨보고. 근데 해조디아 빌드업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. 해조디아 빌드업에는 뱃사람이 필수죠.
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었죠.
드디어 꽝이 나왔네. 이거 근데 이번 싸움 좀 맞을 것 같은데? 이대로면?
물 한 잔 마실래?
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 보상입니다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운명과 행운.
오, 얘 크는 거 왜 이렇게 우렁차게 크냐 방금? 소리가? 산의 대장부 느낌 나는데? 우렁차, 오, 되게 기똥차인데? 크는 소리가? 이거 봐, 이거 봐. 뭔가 왜 이렇게 소리가 큰 거 같지? 3엘리자. 근데 신령이 안 나와가지고 저도 정령하고 싶었는데 솔직히 정령이 좀 더 끌리잖아요. 정령하고 싶었는데 라그랑 신령, 가르 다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었어요.
잘하셨어요.
와, 이거 뭐야?
계속 압박하시죠.
황금이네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가드 안 올리는 게 더 좋죠? 이거 웬만하면 엘리자에 쓰고 싶다. 지금 충분히 질만하죠. 이렇게 잘 큰 애들한테. 계속 가만히 있긴 했어 내가.
그대로 멈춰라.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눈도 감지 말고 울지도 말고. 아, 오, 오케이, 오케이. 무승부구나. 왼쪽 쳐야 되는 줄 알았네. 아니었고요. 찾았다 내 사랑. 제일 중요한 거는 제 생각에 아르거스거든요. 여기다가 영물 써보자. 맹꾼. 들창코 더 찾았나봐요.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일단 이거 지겠다. 이따가 해조디아 대, 아 잠깐만, 야 나 근데 살려줘. 아 광풍 뭐야! 아 진짜 하지마 제발. 나 진짜 아니야. 나 죽을 뻔했다. 와. 죽을 뻔했다. 심장 떨려. 아직도 심장이 떨려요. 20, 26, 29댐인 것 같죠? 29댐?
애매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음죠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내 방패는 아르거스.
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
놈들을 속박해라! 혼돈성의
운명과 행운. 운명과 행운.
나 왜 둘 다 걸었지? 아, 아까 광풍에 쫄아가지고 둘 다 걸었구나.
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이렇게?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누가 작다는 거야?
모르겠네.
우린 하나가 되어야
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거 두 개 있고 카드가를 안 낸 거랑 카드가를 내고 뱃사람을 하나 판 거랑 똑같아요. 근데 그냥 얘 앞에 하나가 있으니까 얘가 한 두 대 정도 더 세는 거죠. 두 대 정도? 한두 대 정도? 거의 차이 없긴 하죠. 대신에 선타를 칠 수가 없. 야, 이거, 야, 이 정도로 근데 택도 없지 않나? 이거 못 비빌 것 같은데? 이 정도로 절대 못 비비지 않을까요? 이거 엘리자를 하나 팔면은 좀 더 센가? 엘리자 그냥 기본 엘리자 팔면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이거 나 진짜로 나 이게 더 셀 것 같아. 나 이거 파는 게 나은 것 같아. 아니야? 맞는 것 같아. 나 이거 파는 게 맞는 것 같아. 팔고 이렇게 하는 게 4카드가 더 셀 것 같아요.
하나가 되어야 한다. 연합하라. 달나라를 위해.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. 연합하라. 달나라를 위해.
세븐 없고요. 승률은 100%. 야! 덤벼! 덤벼! 아, 좋다. 이 정도? 별거 아니네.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163짜리 어떻게 요리하는지 한번 볼까? 개 많이 나오긴 한다.
스탯으로 비비려고 했나봐요. 그러게. 대비했으면 됐는데. 내 덱을 알고 있는 친구긴 했는데. 헛! 리노. 사형. Good.